이천이십삼 년에 나왔던 골룸을 기억하시나요? 구십 년대 게임을 보는 듯한 그래픽에 말도 안 되는 버그, 재미라곤 일도 없는 게임성 덕에 메타크리틱 삼십삼 점을 획득, 당당히 최고의 똥겜 중 하나로 기록됐죠. 그런데 최근 같은 반지의 제왕 아이피로 개발된 테일즈 오브 샤이어가 또 혹평을 받으면서 흑역사가 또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테일즈 오브 샤이어는 호빗의 마을인 샤이어를 배경으로 마을을 확장시키고 집에서 음식을 만들면서 여러 엔피씨와 교류하는 스타듀밸리와 유사한 형태의 힐링 게임입니다. 문제는 이 게임의 퀄리티가 그다지 좋지 않다는 건데, 느긋한 삶을 추구하는 게임치고는 삼 인칭 쓰리디 게임인지라 반복 노동이 힘들고 할 수 있는 콘텐츠도 너무 부실하게 나왔습니다. 여기에 최적화가 또 문제라 프레임도 끊기고 물건이 눈으로 뿅 튀어나오는 버그 같은 상황도 계속 반복됐습니다. 덕분에 골룸까지는 아니지만 메타크리틱을 비롯해 각종 커뮤니티에서 악평과 혹평과 비판을 받으면서 평가가 계속 내려가고 있죠. 예전 반지의 제왕 게임은 미들어스나 북부전쟁 같은 명작들이 많아서 믿고 보는 아이피 중 하나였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네요.